여기 대성 패밀리 코스 하나 주세요.
네네, 지금 갑니다. 구원자, 삼 번 테이블 주문 좀. 대성만두 코스 요리? 레스토랑에서 먹은 코스 요리에서 영감을 얻었다고? 그걸 우리 대성만두에 적용. 구원자, 너 천재야? 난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.
아이고, 우리 사위!
아! 영감 노망났어? 구원자한테 무슨 소리야, 진짜!
대성만두의 은인인데 사위지 그럼. 요 천둥벌거숭이 녀석아, 너 이 청년 꽉 잡아야요.
아! 미친 거 아니야? 구원자, 못 들은 걸로 해. 저 영감 분명 치매 온 거야. 확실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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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은 싸가지 좀 보게. 우리 사위, 저 천둥벌거숭이 녀석 좀 잘 부탁한다네. 응?
예, 배달 다녀오겠습니다. 으아, 바보 영감. 구원자 앞에서 이상한 소리. 이제 구원자 얼굴 어떻게 봐? 사위라니. 난 절대 구원자를 그런 식으로 생각해본 적... 생각해본 적이... 어? 어? 어라... 나 혹시...
오, 구, 구원자, 왔냐? 배달은 잘했냐고? 그건 당연히 거짓말이지. 애초에 영업 끝난 지가 오랜데 배달은 무슨 배달. 그냥 생각 정리 좀 하고 싶어서 한 바퀴 돌고 온 거야. 그래. 근데 달리면서 점점 더 혼란스러워져서. 네가 그랬잖아. 문제를 해결하려면 일단 그것과 마주봐야 한다고. 너 그거 놀리는 거지? 바보야. 진지하게 들어. 그래서 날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뭔지 계속 생각해봤는데 그게 너란 걸 알았어. 내가 널 조, 좋아, 좋아. 으아! 젠장, 안 되겠다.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는 것 같아. 됐어! 내가 할 말은 이걸로 끝! 그럼 이만 안녕! 잘 가! 잘 있어! 너랑 있으면 바보가 되는 것 같지만 이상하게 전혀 나쁘지가 않아.